교시록 3장 1기 사대교의 사제에게 편자기를 하나님의 일곱 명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내 행위를 나누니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기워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옵후에게 알아. 만일 일기지 않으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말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대의 꽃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 니 그들은 합당한 자이 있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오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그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 있는 자는 성령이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 대아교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이사 열쇠를 가지신 이곳 열면 다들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짜다 내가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다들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내 행위를 나누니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사단의 회고 차지이 유대인이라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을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발 앞에 절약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음듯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이 마의 땅에 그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이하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내 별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꽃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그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기학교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오. 충성되고 참된 진리이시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라 가라사대. 내가 내 행위를 나누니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돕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돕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돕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소하여 내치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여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나를 권한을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분을 사서 부여하게 하고 비누 속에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물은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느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가 후회하게 하라. 골짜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기로 들어가 그로도 불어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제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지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인문 자는 성령이 그에게 들 하시는 말씀을 저를 지어다. 아멘.